이번 선행 가이드 영상은 아우구스타 시리즈 제일 편 기본정보편입니다. 먼저 아우구스타의 기본 스탯부터 체크해보겠습니다. 아우구스타의 기본 체력부터 뭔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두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해당 표는 오성 메인 딜러 총 열다섯 명을 비교 대상으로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 각 스탯별 평균값 산출 후 아우구스타와 비교해 보았습니다. 특히 아우구스타의 기본 체력이 오성 메인 딜러 평균보다 약 오백 정도 낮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충격적이게도 아우구스타의 기본 체력은 능양보다 팔십칠 낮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우구스타의 기본 공격력은 오성 메인 딜러 평균보다 약 이십칠 더 높은 점을 확인해 볼 수 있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아우구스타의 기본 정보는 해당 캐릭터 속성이 전도라는 점과 사용하는 무기는 대검이라는 점인데요. 그렇다면 아우구스타의 포지션, 즉 전투 스타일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아우구스타의 포지션은 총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아우구스타의 역할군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아우구스타는 전도 피해 데미지 딜러이며 독특한 스킬 구성과 압도적인 데미지 잠재력을 바탕으로 전도 파티를 이끌어갈 이 세대 핵심 캐릭터입니다. 아우구스타의 피해 유형은 공명 해방 피해가 아닌 강공격 피해 딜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면 강공격 피해 부스트 효과를 보유한 캐릭터와 같이 파티 편성을 하는 것이 좋은데요. 현재 강공격 피해 부스터는 모르테피와 플로로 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소식을 빨리 접하신 분들도 알듯이 강공격 피해 부스터가 곧 한 명 더 추가될 예정입니다. 바로 아우구스타의 절친 윤호인데요. 윤호의 포지션을 잠깐 언급하자면 해당 캐릭터는 강공격 피해 부스트 효과를 지닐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강공격 피해 딜러 대상 한정으로 꽤 범용성 좋은 이 세대 서포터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아우구스타가 파티 전체에게 피해 부스트를 지원하는 최초의 오성전도 메인 딜러 캐릭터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피해 부스트 효과로 누구와 파티 편성을 해야 할지는 확실히 감이 잡히질 않습니다. 다음은 아우구스타 레벨 성장에 필요한 재료입니다. 명조 이 점 육 버전 프리뷰 방송에서 언급이 됐었는데요. 아우구스타의 돌파에 필요한 재료를 다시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먼저 아우구스타의 핵심 돌파 재료인 오염된 꼭두각시 왕관은 명조 이 점 육 패치 후 등장하는 거짓의 신왕을 쓰러뜨려야 해당 아이템을 획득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연각 레벨 최소 육십 레벨 이상 되어야 필드 보스 재료 최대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획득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구스타 돌파에 필요한 꽃은 빛나는 금잔이라 불리며 총 육십 송이가 필요합니다. 명조 이 점 육 패치 후 일곱 언덕 맵 신규 지역에서 채집 획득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나중에 실버 투구 잡화점에서 구매 가능할지도 모르죠. 마지막으로 아우구스타 돌파 기본 재료인 침식 선형 구조물인데요. 만렙인 구십 레벨 기준으로 전주파수 네 개, 고주파수 열두 개, 중주파수 열두 개, 저주파수 네 개와 여분의 클램코인 및 경험치통까지 필요하오니 해당 재료들을 이 점 육 패치 전 충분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선행 가이드 영상은 아우구스타 시리즈 제이 편 스킬 정보편입니다. 지금까지 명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